안녕하세요. 음, 박노홍 공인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어, 매수신청 대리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매수신청 대리인이란 누구인가? 어, 일단은 사전적인 의미를 전달드려도 어, 충분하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그 매수신청 대리인에 대해서 어, 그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게 되면 어, 매수신청 대리인은 그 부동산 경매나 어, 법원 매각과 같은 과정에서 그 실제 매수를 원하는 사람 대신에 어, 매수 절차를 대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이는 주로 부동산 전문가나 어, 공인중개사, 변호사 등의 전문가가 아, 보통 수행을 하게 되고요. 어, 매수 신청 대리인은 어, 다음과 같은 또 역할을 또 수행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일 번은 어, 조사 및 분석. 그 매수 대상 부동산에 대한 조사 및 분석을 통, 어, 수행해서 실제 그 매수에 필요한 정보를 어, 제공, 어, 의뢰인에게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어, 부동산의 가치, 이 상태, 어, 잠재적인 어, 위험 요소 어, 등을 평가하는 것들을 어, 포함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절차 수행인데요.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어, 매수 대상 부동산에 대한 어, 매수 신청 절차를 어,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어, 절차상으로는 어, 입찰서 작성, 어, 경매 참여, 어, 관련 문서 제출 등이 포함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입찰 및 협상 부분입니다. 어, 매수 대상 부동산에 대한 어, 입찰, 실입찰 및 협상을 대행합니다. 어, 이는 어, 최저, 최저 어, 매수 가격을 확보하기 위한 어, 입찰 및 가격 협상을 어, 포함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네 번째로는 어, 법률 및 계약상의 대리인으로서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어, 법률적인 측면에서 어, 매수 신청을 대리하고 어, 관련된 그 계약서 작성 및 검토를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이는 어, 매수 신청서의 작성, 어, 계약 조건 협의, 예, 관련 무-, 법률 문제에 대한 조언, 조언 어, 등을 어, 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재정 및 금융관리입니다. 그 매수에 필요한 그 재정 및 어, 금융관리를 대행할 수 있습니다. 어, 이는 매수에 필요한 자금 확보 및 어, 재정 관련된 어, 문제에 대한 어, 어, 일반적인 어, 조언을 음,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매수 신청 대리인은 결론적으로는 그 매수자의 이익을 대표하여 어, 매수 절차를 관리하고 어, 최선의 결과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는 어, 매수에 필요한 전문적인 어, 지식과 경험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어, 오늘은 어, 매수 신청 대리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좀 더 어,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